이런 부분 피부랑 맞닿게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타투 스티커를 이용해서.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오늘은 여름 필수품인 또 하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바로 일회용 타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타투 스티커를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봤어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남성미 넘치는 이런 디자인의 타투 스티커를 좀 구매를 해봤는데 초간단으로 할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영구적이진 않고 하루 이틀 정도밖에 안 가더라고요. 그치만 저도 이렇게 촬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직접 영상으로 <laughs> 팔 안쪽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통해서 팔 안쪽에 할 거니까 좀 긴 걸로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한 만원짜리 지폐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런 부분 삼두에다가 해주시는 것도 좋은데 소매를 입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팔 안쪽에, 저는 지금 팔 안쪽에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포장지를 뜯어주면 되고요. 타투 스티커라고 하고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를 했어요. 사용 설명서가 아주 간단하게 잘 나와 있어요. 필름을 포함한 스티커가 이렇게 나오고요. 겉에 좀 아웃라인을 가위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할 때는 몸에 오일이라든지 로션이라든지 좀 물기가 남아 있으면 안 돼요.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걸로 구매를 했어요. 저는 스티커를. 조그만한 것도 많이 파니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발목이라든지 뭐 귀라든지 다양한 곳에 많이 하잖아요. 조그만한 걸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타올이나 휴지 같은 거를 물을 조금 적신 상태의 타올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붙이고 싶은 부분에 필름을 제거하고 피부랑 맞닿게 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위쪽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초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휴지는 가벼운데 타올은 무겁잖아요. 그래서 스티커 부피도 큰데 좀 무거운 걸 얹혀 놓으니까 훨씬 휴지로 하는 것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. 스티커로 이렇게 <laughs> 여름에 잠깐 사진상으로 해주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놀러 갔을 때 여러분들 잠깐 하-, 하실 거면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헤나로 된 타투도 있고 이런 스티커도 있고 하니까 간단하게 일회용으로 해주시는 것도 이십, 삼십 초가 지나긴 했는데 면적이 큰 스티커를 이용하다 보니까 일단 이 정도 했으면 아마 다 됐을 것 같고요. 한번 이렇게 톡톡톡 톡 한번 해준 다음에 한번 테이프를 떼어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잘 나왔을지. 자, 이렇게 여러분 <laughs> 살벌한 타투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. 물을 지금 적당히 묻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묻히면은 코팅지라서 하고 나서 이걸로 좀 문질러 주면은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간단하게 타투 스티커를 이용해서 타투를 한번 해봤는데요. 정말 간단하죠? 여러분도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타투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올 여름에 한번 타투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도 찾아올게요. 여러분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